성탄절이 돌아왔습니다. 또 한 해가 저물어가면서 새해를 우리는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에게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할 때 대체적으로 건강하게 살고 싶습니다. 이와 같은 대답을 참 많이 합니다. 새해 첫날에 왜 해맞이 동이 트는 그 해를 보면서 마음속에 이 소원들을 빌잖아요. 그때 우리 가족들이 올 한 해도 건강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이 모두에게 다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에게 건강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이죠. 더 중요한 게 무엇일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건강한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그렇게 우리는 인정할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건강을 해치는 그런 경험을 한 분들은 건강의 소중함을 너무너무 잘 알죠. 병원에 가서 입원을 하고 병원에서 우리가 느껴지는 것은 병원에는 절대로 와서는 안 되겠다. 병원은 될 수 있는 대로 살아가면서 멀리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우리는 다 가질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하고 우리에게는 참 큰 복이 됩니다. 건강하게 살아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평생 건강하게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비결, 오늘도 우리의 건강은 우리의 몸이 건강한 것을 원하는데 몸이 건강하려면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야 됩니다. 먼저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야 우리의 몸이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 한 곳을 소개하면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는 말씀에 내 영혼이 잘됨 같이라는 말씀이 있죠. 이 내 영혼이 잘된다라는 말은 영적으로 건강하다라는 말이죠. 우리의 그 구성은 영혼과 몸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속사람과 겉사람으로 그렇게 성경에서는 나눕니다. 속사람은 우리의 영혼이라고 말할 수 있고 겉사람은 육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 영혼이 건강해야 우리의 겉사람, 육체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 건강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헬스라고 하죠. 헬스. 영어로 이 헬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어원이 어디서 왔냐라고 하면 영어의 홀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거룩함, 신성함이라는 뜻이죠. 이 헬스는 이 홀리라는 말에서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 바로 이 건강은 경건하게 거룩하게 되어질 때 건강하다라는 영어의 뜻 안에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혼이 건강해질 수 있느냐? 그렇다면 이렇게 또 우리가 생각해 봐야죠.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지는 비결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지는 비결은 우리의 영혼의 밥, 바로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밥을 잘 먹어야 우리 몸이 건강하듯이 하나님의 말씀, 영혼의 양식을 잘 먹으면 영혼이 건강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영의 밥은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영이 건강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우리의 영혼은 건강해집니다. 건강이 너무 중요하고 건강하게 살고 싶다라는 우리의 원하는 바, 이 영혼의 건강함이 더 중요하고 영혼이 건강하면 우리의 몸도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혼이 건강하지 않으면 몸이 쇠약하고 약한 그런 증거를 대야 되겠죠. 영혼이 건강하면 몸도 건강하다고 했는데 만약에 영혼이 건강하지 못하면 몸도 건강하지 못해서 빨리 죽겠죠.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어떤 사람이 옛날 왕들의 수명을 연구해 봤다고 합니다. 인간의 그 살아가는 기간 동안에 최고의 부귀와 영화를 누린 왕들, 그 얼마나 호의호식하면서 부족함이 없이 많은 사람들이 수종을 들어주잖아요. 그러면 몸이 잘 먹고 편하니까 오래 살아야 되겠죠. 그런데요, 이 왕들, 로마의 황제들 평균 수명이 몇 살쯤 됐을 것 같아요? 오래 살지 못했어요. 35살이래요. 로마 황제의 평균 수명이. 중국의 왕의 평균 수명은 39.2세래요. 중국의 왕들은 특히 불로초 불사약을 찾아다니면서 잘 먹고 잘 사는 그와 같은 왕들의 평균 수명이 40살밖에 안 되는 거예요. 조선 왕조시대의 왕들의 평균 수명 43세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왕들은 이 땅에서 온갖 부귀영화와 최고의 좋은 것을 다 먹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죽었습니까? 정신적으로 시달린 거예요. 즉 속사, 영혼이 아주 병이 들어 있었던 거죠. 왜 그렇죠? 영혼이 건강하려면 하나님의 <laughs> 말씀을 먹고 건강해진다고 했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자신들의 그 권력을 얻으려고 그 신하들의 말을 들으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결국 수명이 짧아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의 수명은 어떨까요? 어떤 분의 조사에 의하면 교회를 잘 다니는 분들이 장수한다라는 그런 통계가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제가 확인은 못 해봤지만, 그러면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들을 보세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믿음의 족장들은 장수했죠, 다. 분명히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혼이 건강해지고 우리의 몸도 건강해진다라는 것. 장수하는 것이 대체적으로 기독교인들이 더 오래 삽니다. 우리 교회 다니는 성도들은 화려한 집이나 값비싼 음식, 건강을 얻는 좋은 건강보조식품, 이것으로 건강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경건하게 살아가려고, 그렇게 할 때에 우리는 홀리, 거룩한 삶을, 경건한 삶을 살면서 건강을 얻는, 헬스를 얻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된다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건강한 영과 정신, 우리의 건강한 몸을 만들어간다는 그런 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성탄절 지금 이렇게 트리 반짝반짝 이렇게 이 조명 아래 성탄이 가까워진 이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혼 구원뿐만이 아니라 정의로운 사회, 평화로운 나라, 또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살도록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몸이 건강해지는 것이 결국 다 어우러져서 온전한 상태의 건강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건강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구원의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혼의 건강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영혼의 건강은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바른 관계가 되어질 때에 얻을 수 있는 그런 이 건강의 비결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고 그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건강한 축복을 얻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지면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의 영혼은 건강해지고 우리의 몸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은 경건한 삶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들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지혜로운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한 해가 저물어 가는데 2018년도 1월달 처음에 바라고 원했던 소원들이 있었어요. 올 한 해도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이제 한 해가 지나갔는데 또 새해를 맞이하잖아요. 그러면 또 그런 우리의 소원들을 갖고 또 출발을 하겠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예수님이 오신 이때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비결이 우리의 영혼이 건강할 때 우리의 몸도 건강해진다는 것. 이것을 마음에 잘 새기고 내 자신도 건강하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들, 또 우리의 이웃들, 우리 나라와 민족이 건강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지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참다운 건강한 삶을 다 살아가시기를.